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레킹볼님 뒤돌 때까지 기다릴게요. 갈 수 있어요. 레킹볼 바로 가셔도 돼요.
아, 확인 확인. 우리 아나 쪽 가능, 아나 쪽 가능.
어, 가능해. 솔브라다, 솔브라다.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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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브라다, 가자, 가자.
아나필 아나필.
바티 불사부터, 불사부터, 불사부터. 불사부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거점 안에.
아나 아나필 아나필. 예배막.
겐지 컷. 윈스턴 케어. 2층에 시간 물어줄게. 기다려봐.
아, 안 보여. 아, 쓰레형 안 보여. 쓰레형 방패에서 나와. 제발.
야야, 아나반피.
아, 확인.
그냥 갈래?
아나야 정면 눈 깐다.
어.
야, 이거 윈스턴 잡자 이거. 아나형 바이바이.
레킹볼님 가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아니, 뽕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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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미.
윈스턴 해봐.
아나필, 아나짤.
아니 밖에 나와야지 이제. 아니 아니
2층에 바티, 2층에 바티.
아니 바티 일 줘야 돼.
정면 바티, 바티 필.
아나니.
뒤 때려봐.
바티 컷. 힐러 없어 상대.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안타깝군요.
야,
우리 보호할 겁니다.
아 우리 저거 아니 안 보여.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미안하지만.
일단 깔아놨어. 나이스.
뭐야, 나 공 켰, 아니, 공을 켰는데.
아이고, 윈스턴 형. 수비.
나이스.
나이스.
할만하다, 이거.
근데 우리 다 계신데? 될라나? 우리도 하나 뺐고.
아, 폭발이 뜬다.
빼자, 이거. 어, 뭐야. 나이스. 하나만 더. 윈스턴 형. 아니야, 빼야 돼, 그냥. 그냥 빼봐, 그냥 빼봐. 빼고 살아봐, 이거. 혼자 살아야 된다, 근데. 케어했다, 한번. 아, 왼쪽, 왼쪽 애들, 왼쪽 애들. 하나요, 우리 바티 물려요.
시그마 필이야.
왜 아나 물린다, 지금. 이거 화물만 밀어볼래, 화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 뭐야.
상대 2층에 바티, 2층 바티. 바티 잡아봐, 이거. 와, 바티 도망치는데?
붙어있어.
아, 도망치는데?
이렇게 기다려봐.
아, 또 나왔어.
아니, 케어 돼?
이게 자네.
하나님. 어, 깨비.
시그마 잡아볼래? 아, 위도 뛰자. 그거 봐.
몇 명이야? 아, 일단 불사로 케어할게, 그냥.
아나도 필이야.
이거 이제 뒤에 케어해야 돼, 윈스턴하고.
윈스턴 케어, 윈스턴 케어.
좀 봐줘, 이거, 우리 아나. 다시 가자. 이런 그냥 가봐, 이런 그냥 가봐. 아, 캐럭 좀 가자.
한번 맞았다.
바티 컷.
오른쪽 안 보여? 그 좋다.
시그마 필.
하나야 안 뒤져. 걱정 마.
나이스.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오, 트레, 도에, 아니, 애쉬에 저거, 시그마 호그. 트레 돈다.
한번 뛰자, 디바니 한번 뛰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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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알아볼게. 알아봐.
호그 노그랩.
아나 헬멧 잘 먹었다. 한번. 들어가자, 들어가자. 호그 방 안에 있어, 형들. 아나도 여기 있어. 아나까지 물자, 아나까지 물자, 아나까지 물자.
하나 컷, 하나 컷. 다 깼어. 트레 필.
애쉬까지 물자, 이거. 시그마까지 물 수 있어, 나.
어디까지 가! 돌아와!
무리, 무리, 무리 빼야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1층 내려와. 힐러도 내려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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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려야 돼.
물러가자, 디바님. 3. 아, 아나 뽕 돌릴 수 있어? 아나 뽕 돌래, 윈스턴, 윈스턴 뽕 돌래? 아나 윈스턴 뽕! 아니.
이전봉 들어갔어.
거점에 트레.
자, 이제 싸워, 싸워, 싸워! 할게, 할게. 안 하니 뒤에.
디바님 내려와.
우리를 보호하는 편이죠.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밥은 찰 것 같아. 밥.
밥 안 썼으면 차.
완전히 괜찮아. 맞아도 돼. 안 해도 안 돼. 밥 있다. 밥 썼다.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야, 상대 애쉬필이야.
정상.
아이고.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죽어.
안타깝고
점사 깨비. 뺄 수 있어? 더 빼볼래? 아니, 우리 바티 옆에 무조건 있어야지. 아니, 우리 아직
아나 뛴다, 아나 뛴다. 간다, 간다. 아나 수면 빨았어. 아나 고리, 아나 고리. 불사 부숴봐. 아, 트레인 불사부터.
다 살렸거든. 일단 빼면 돼, 이제.
이거 상대 트레가 나만 봐가지고 트레 1대1
아, 해야 돼요.
봤어.
아나 일로 와볼래? 이거 돌아볼래? 돌아볼래? 와볼래? 힐 밴 던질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던져볼래?
진짜 던지고 갔다, 나.
아이고.
깔고 내가 윈스턴이 막 켜.
아, 트레 1대1 하고 있다.
우리가 다 묶여있어.
아, 나.
아.
이거 떡 부숴봐 물자, 이거.
거점, 윈스턴이 거점. 거점. 안 아물고 거점, 바로. 더 떴다.
와.
윈스턴. 아, 맥클 못 살렸다. 디바요.
이거 화물 내가 봐줄게.
왜 이렇게 봐봐.
거점, 아예 거점 가야 돼, 이제.
아, 컷, 기다려봐. 아나 뽕 도나, 이거?
피, 피. 아.
아나 뽕 굴릴 수 있어요, 윈스턴?
맞는.
모이라 가는.
아, 나
우리
제발, 제발, 제발.
이겠다.
하나님 뽕차게 했으면. 나이스.
나이스.
자, 일로와, 윈스턴.
윈스필, 윈스필, 윈스필.
야,
바티필, 바티필,
아,
윈스턴 필이래.
바티필.
파라가 진짜 하루.
윈스턴 필. 윈스턴 필이야, 지금, 현상태. 현상태 필이야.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필이야. 윈스턴 잡아줘야 돼.
나이스.
레크만, 레크만.
어,
이번 뛸 준비하자. 가자, 가자, 가자. 자, 두방피.
아, 나.
아, 뒤졌다.
진영 승리까지 몇 초 안 남았습니다.
야, 24초만 버텨볼래, 이거? 근데 버텨봐줘. 그거, 늦었어. 떨어졌다. 우리 아나 떨어졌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여기 2층에 다 올라온다, 형들. 나 해줘. 2층에 다 밀고 오는데? 2층 하나 한번 뛸게.
없어?
하나 필. 윈스턴 케어.
야, 파라 혼자, 파라 혼자.
아, 거기 그거 해놨어.
야, 윈스에키, 거점에 윈스에키, 야, 거점에 시그마 볼 수 있냐?
아, 통과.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아이고, 우리 아나
시간 보고 있어, 시간 보고 있어. 아나도 보고 있어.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필, 야, 메시 살린다.
메르시 필.
메시 필, 메시 딱 필.
아, 붙어봐. 아니, 힐 밴, 야, 여기 좀 기다려. 여기, 아나가 힐 밴 갖고 있었거든. 아, 어디가?
상대 파라
아나니?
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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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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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많이 넣었거든? 야, 힐 밴 다 넣었대. 힐러 힐 밴이야.
다 걸어, 다 걸어, 다.
아, 죽어. 나 케어.
일로 와야 돼.
아니,
안 보여.
어, 왜 아무 그렇게 안 되냐?
아나가 그 뒤에 있으면 나 케어 안 돼.
야, 탱커 싹다 필. 야, 나 힐 한다. 시그마이키, 시그마이키, 시그마이키.
밀어줄게, 밀어줄게.
야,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나이스.
뒤에다가
잠깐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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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떼기 디바님 내려와 볼래? 엄마, 3, 2, 1, 가자, 가자, 가자.
뛸 수 있다. 가자, 가자. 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컷.
어, 안 되거든. 좀 맞을게. 기다려봐. 좀 쉬어봐.
쟤네, 거점에다가 빨았다.
뽕 줘볼래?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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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한조커. 오리사 봐봐, 오리사.
우리 다 있는 세대, 우리 다 있는 세대, 우리 다 필.
바티 봐봐, 바티.
야, 우리 저기 지하 쪽에 맥크리 있거든? 야, 지하 맥크리, 맥크리, 필.
이렇게 필.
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씨발야.
한조 봐봐, 한조 봐봐, 한조 봐봐, 한조 봐봐.
한조까지, 한조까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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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까지. 나이스. 상대 미코였다.
이거 그냥 모여서 밀면 될 것 같은데? 모여서 밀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그냥 거점 밀면 될 것 같아, 이거.
못 올 것 같은데?
얘네 한번 비비거든, 이거. 먼저 뛰면 돼, 그냥. MP 채워봐, 그냥.
우리 근데 EMP 돌아. 우리 EMP 돌아, 이거.
MP 써볼래? 할 수 있어, 그냥.
야, 반, 이거 에반데.
아나, 필요 없어, 이거.
나이스.
우리 아나니 먹혔다, 이거. 우리 아나니 좀 키워줘.
나이스, 그렇게 안 쏘.
그냥 필, 나이스.
나이스.
네네.
나이스.